안녕하세요. 마이스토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개인적으로 모두 어렵다고 생각하는 일이 다르겠지만 저는 부모님 살아계실 때 잘하는 거, 건강할 때 건강 지키는 거, 그 두 가지는 알지만 정말 지키면서 살기 힘든 것 같아요. 첫째는 제가 사랑하는 아빠를 하늘로 보내면서 알게 되었고, 두 번째는 저의 가족이 많이 아프면서 알게 되었어요. 제가 유사나를 만나기 전 저의 가족은 둘째는 소아천식이었어요. 초등학교 들어가면서 완치 판정을 받긴 했지만 한번 감기에 걸리면 며칠 동안 약을 먹어야만 했고요. 첫째는 초등학교 들어가면서 비염이 심해져 자다가도 코피를 흘려 잠을 잘 이루지 못했고, 독감 예방 접종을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매년 독감에 걸려 학교를 자주 빠져야만 했어요. 신랑은 이직을 하면서 비만, 고혈압, 전립선염이 생겼고요. 저는 어릴 적부터 잦은 감기로 이십 대 위관련 질환으로 출산 후 비염이 심해져 사진처럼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만 했어요. 이렇게 건강이 안 좋은 우리 가족은 병원 문턱이 닳도록 다니는 건 당연한 일이고 주변에서 추천해주는 한의원 투어를 다니게 되었어요. 그렇지만 저희 가족의 건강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그러다 첫째 친구 엄마에게 유사나를 추천받았고 두 아이들은 영양제를 먹으면서 병원 가는 날이 줄어들었어요. 저도 영양제를 먹기 시작했고 유사나 리셋을 경험하게 됩니다. 저는 요가 강사예요. 운동을 하다 보니 건강해졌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쯤 사진 보이시죠? 처음에는 모기 물린 것처럼 올라오더니 온몸이 빨갛게 되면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피부염이 생겼어요. 피부과에선 땀을 흘려 몸에서 열이 나면 빨갛게 올라오니 운동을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리셋 후 땀을 흘리고 운동을 해도 피부염이 생기지 않게 되었고 그 이후로 센터 수업과 함께 학교 강의도 나가게 되었습니다. 리셋 후 어떻게 이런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는지 알아보기 위해 추천하는 도서를 읽고 정리했어요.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 콜린성 피부염이 장누수로 인한 자가면역 질환의 시작이고 충분한 영양 공급과 생활습관의 변화만으로도 건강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저에게 엄청난 충격이었고 주변인들에게 그래서 지식을 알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정보와 사실만 전달하면 모든 일의 삶도 변화시킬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사십 평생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의 벽은 너무 높았고 깨기가 힘들었습니다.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많이 경험하게 되었지만 그래도 굴하지 않고 주변에 알리다 보니 제품력을 알아보는 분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 내 딴에는 한다고 하는데 왜 나에게는 파트너가 생기지 않는 걸까? 나에게 맞지 않는 일일까? 그래도 조금은 건강해졌으니 요가나 열심히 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생각지도 못한 팬데믹 코로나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다행히 학교 요가 수업을 다니고 있었던 터라 급여를 받을 수 있었지만 길어진 팬데믹으로 하나둘 폐업하는 자영업자들이 늘어나는 것을 보고 아, 정말 세상이 급변하고 있구나. 이렇게 하다가 나도 언젠가는 나의 능력과는 무관하게 돈을 벌지 못하는 날이 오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진정한 권리소득에 눈을 뜨게 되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나에게 파트너가 생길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영양서적 이외의 네트워크 관련 및 자기개발 책을 읽으면서 다른 일을 변화시키기 위해선 나부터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위례 라인의 대실적 파트너 홈미팅에 참석하고 마인드 세팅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리만큼 파트너가 생기기 시작했고 어느덧 라인 미팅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유산화를 하면서 가장 잘했던 일은 포기하지 않는 것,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는 일이었습니다. 저의 장점은 달리기입니다. 장거리 달리기입니다. 순발력은 부족하지만 끈기 있게 해내는 힘으로 완주하는 것입니다. 내가 포기하지 않고 꿈을 위해 노력한다면 누군가의 꿈과 랜덤으로 만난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꾸준히 시스템에 참여하고 인고한 시간이 있었기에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여 누군가의 꿈을 이루면서 인정받는 리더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